피곤하면 자꾸 야식이 당기시죠? 과학이 그 해답을 알려드립니다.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속 호르몬들이 완전 뒤죽박죽이 되거든요. 식욕을 조절하는 환상의 짝꿍 렙틴과 그렐린을 만나보시죠. 렙틴은 "아, 배부르다, 그만 먹어" 하는 신호를 보내고요. 반대로 그렐린은 "야, 배고프다, 뭐 좀 먹자" 하고 우리를 유혹하죠. 그런데 말이죠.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이 이 균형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. 그렐린 수치는 막 치솟아서 식욕이 폭발하게 되는 거죠. 반대로 렙틴 수치는 뚝 떨어져서 아무리 먹어도 배부른 줄 모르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다가 아니에요. 피곤한 우리 몸은 빠른 에너지 보충을 원해서 자꾸 달달한 간식이나 탄수화물에 손이 가게 만들죠. 그래서 살을 좀 빼고 싶으시다면 빡센 운동 한 번 더 하는 것보다 잠부터 푹 주무시는 걸 추천합니다. 밤늦게 찾아오는 야식의 유혹을 뿌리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일단 꿀잠부터 챙기세요.